밍아 밍아 밍아. 근데 이거는 오늘 코스는 전신이 좀 이쁘긴 하다. 그쵸 여러분? 포켓몬에 둘러싸인 이슬이. 어떻게 나왔지? 조금 조금 트레이너 같지 않아? 슝. 아니 던지면은 진짜 맞을까봐 못 던지기. 당신의 사진을 선택해주세요. 뭘로 할까? 나는 그럼 얘 할래. 아니 모든 game 캐릭터 이름 건전지로 하자 그냥. <laughs> 건전지 하자.
어림도 없다.
아! 확정. 오케이. 확정 확정. 가보겠습니다. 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그래픽은 마음에 들어요 나는. 나 그래픽 뭔가 마음에 들어. 뭐야 건전지 네 가방 너무 크지 않아? 뭐 그 정도라면 형이 어떤 포켓몬을 주더라도 문제 없겠네. 집까지 경주하자. 그 큰 가방을 메고 날 따라잡을 수 있겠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 따라... 그니까 나, 나를 같이 가야지. 혼자 가고 있어. <laughs> 아니
어?
흑나수, 염버니, 물먹이, 울먹이, 토끼코에.
어?
아니 그래도 염번, 염버니가 좀 괜찮지 않아? 얘 좀 귀여운 것 같은데? 여러분 불꽃 타입이면 쓸만하잖아. 불꽃이, 불꽃이 좀 낫지. 염버니로 정했다. 염버니에게 닉네임 붙이겠습니까? 예.
어림도 없다.
아이씨. 어! 뭐야? 어, 뭐야? 나 잘못 눌렀어. 맞을게. 둘이서 승부해보렴. 어, 승부하래 갑자기. <laughs> 해본다. 야! 야! 풀타입을, 풀타입이 못, 못 이기냐? 이 바보야? 이 호구야? 난 불이고 넌 풀이야. 가라, 염버니! 내게는 두 마리의 동료가 있다고. 야! 이 대 일이야, 여러분. 이 대 일이요. 너무하지 않냐? 아, 양심 진짜.
이 아이가.
몸통 박치기. 와. 에잇? 에잇? 이런 느낌으로 때렸어 방금. 한 방에 보내주지. 내가 한 방에 보내주지. 두 마리나 데리고 있는데 졌네. 너랑 염버니 너무 강하잖아. 너가 약한 거에 바보야. 나도 하, 동생 지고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리자몽 꺼내서 끼어들 뻔했대. 아, 고인물들이 뉴비, 뉴비 와가지고 뉴비들 막 괴롭히고 싶은 그런 마음인가? 비켜! 돌아서 가라고? 아니 그냥 그냥 가면 되잖아. 아, 하여튼 진짜. 아, 뭐. 아, 고창석 등장! 나 포켓몬 볼 없잖아, 근데 아직. 어, 있다! 아, 지금 안 되나? 어? 아, 더 때려야 돼? 어, 됐는데요? 됐는데? 오, 아싸! <laughs> 고창석을 지닌 포켓몬에 넣었다. 귀여운데 싫어, 좀. 가라! 몬스터볼! 넌 내 거야! 아, 쯔란. 쯔란이 소중해. 귀여워, 귀여워. 이거 이름 바꾸자. 이름 감정. 그냥 염병하자.
어림도 없다.
사용할 수 없다는데? <laughs> 이거지? 이게 국룰이지. 이게 국룰이지. 어, 얘 귀엽다. 나 얘 할래. 얘. 얘, 얘 좀 여우, 여우 귀여워. 선물? 선물이요? 홈, 훔쳐우를, 이름이 왜 훔쳐우야 또.
<laughs> 약간 로켓단 만들 거야, 나는. 나는 포켓몬 트레이너가 돼서 로켓단 될 거야. 어, 얘 귀여워. 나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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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
Surprise, motherfucker.
아, 아니, 안 귀여워. 안 귀여워. 이상해. 어, 오, 귀여워. 얘 잡을래. 와. 아. 귀여워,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아니, 아까 그 우욱 보면서 우욱 했다가 얘 보니까 진짜 귀여워요. 어? 일단 프랑코님 한번. <laughs> 나의 영원한 개 프랑코. 고고. 염번이, 염병이가 오, 별론데? 리그 카드를 만든다. 다 별론데? 디자인 왜 이렇게 꾸져요? 공대생이 만드신 것 같은데? 공대생이신 분이 체크 있는 거 보니까 약간 월화수목 뭐 약간 이런 느낌인데? 파란색으로 가자. 이왕 공대생 할 거. 포즈! 이거다. 이걸로 가자. 오케이. Let's go! 와. 와. 구구와, 구구와. 나중에 론스턴 이름 지으면 구구와 해야겠다. 얘가 말이에요. 얘가 말이야. 응, 이렇게 생겼어요. <laughs> 이씨. 이씨. 내가 왜 이랬는데. 왜라니 이럴 땐 좋다고 해야지라고 했어. 야, 그렇게 답이 정해져 있으면 그냥 내 대답 듣지 말고 진행하든가. 나 얘랑 계속 싸우기 싫다고. 재미없어요. 서로의 실력을 확인해보긴 맨날 지면서. 어, 나 나한테 맨날 지면서 무슨, 무슨 자꾸 확인을 해보재. 왜 그러는 거야, 진짜. 아, 못 쉬어요? 계속해야 돼? 내가 물어보는 건 설명을 읽었는데 뭔지 모르겠어서. 이쪽엔 뭐가, 뭐가 있나? 아니. 한번, 한번 해보자.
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Good, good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나 고민돼. 일단 저장하고, 여기 이게 저장 맞죠? 다리만 건너, 건너보자. 이거 저장된 거죠, 여러분? 별로 쟤를 보고 싶지 않았어.